예술인을 꿈꾸는 자라면 전주에 와서 이곳을 지나쳐갈 수 없지. 다양한 전통예술 공연의 장, 전주대사습청, Let's go! 세상에, 무료로 한옥의 풍경과 함께 명창명인의 공연을 관람할 수 있다고? 꿈만 같아.
하는 겐지 뻔하는 심을 어였 안다는 심을 어였더니 뜻밖 사방에서 비정비 발을 흉어보시라야 하상지 굴지고 주먹에 톡 터지게 두덩을 빡치고 앞뒤 끼미도지 않게 뻔하는 심을 어였 안다는 심을 어였더니 뜻밖 어떤 사람 기반차.
전주대사습청 덕분에 다시 한번 내 가슴에 깊이 새겨진 꿈에 대한 열정, 잊지 않고 간직하리다.